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한 건 1억 미만 아파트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지금 막 바로 끝냈습니다. 네, 다 오늘 왠지 그냥 막 마음이 촉박해서 중간에 이런 촬영을 할 여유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다 하고 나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지금은 1시 30분인데 갈수록 시간이 단축되고 있어요. 오늘은 부동산에 11시 30분 약속이었거든요. 근데 오전에 그 행정복지센터에서 그 대지권 등록부가 있는 토지대장하고 건축물대장을 어제 발급을 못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거기 갔다가 그 부동산으로 가느라 시간이 좀 촉박할 것 같아서 괜히 내심 불안해서 네, 갔어요. 아무튼 도착했는데 20분 전에 도착했는데 매도인분 이미 와 계시고 세입자분도 바로 오시더라고요. 다들 참 시간 약속을 잘 지키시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해서 먼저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 가서 그렇게 토지대장, 건축물대장, 예, 그거 발급받아서 부동산으로 갔어요. 부동산으로 가서는 부동산 신고 필증 확인해 주시고, 그리고 영수증, 그 중개 수수료 드렸던 그 영수증 꼭 발급 받아야 돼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챙겨서 나머지 뭐 돈 오갈 거 오가고, 뭐 전세 세입자분하고 뭐 할 일들 다 하고, 그러고 구청으로 갔어요. 구청으로 가서 그 계약서하고 신고 필증 이런 거 뭐, 그리고 이제 법인인 경우에 부동산 매매 거래서 매매 부동산 매매 거래, 그러니까 부동산 뭐 계약금 얼마 내고 잔금 얼마 내고 뭐 중개수수료 얼마 내고 뭐 이런 그 매매 거래서인가? 거래서였던 것 같다. 그거를 같이 드리면 취득세 얼마라고 이제 취등록세가 나와요. 그래서 그거를 다 납부할 거 하고 이제 법원으로 갑니다. 법원으로 가서 그 소유권 이전 신청 서류 있잖아요. 그거를 쓰고 나서 담당자분한테 그 뭐 매도인 거 서류하고, 매도인 서류는 인감증명서하고 위임장, 위임장에 이제 인감 도장 찍은 위임장하고 초본, 그렇게 필요하고요. 그리고 그 등기필 정보 확인서, 그 고유번호 나중에 이제 일련번호랑 고유번호 작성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필요하고, 이제 제 서류는 그런 아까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은 대지권 등록부 토지대장하고 건축물대장 필요하고, 그리고 계약서, 매매 계약서 필요하고요. 또 뭐가 필요했나? <laughs> 네, 아무튼 제 거 서류는 뭐 없으면 바로바로 발급 받으면 되니까 뭐 아무튼 그거하고 그 국민채권 금액 그걸 미리 확인하지 마시고 그냥 등기소 가서 확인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제일 정확해요. 그리고 전날 사지 마시고 전날 괜히 뭐 부지런히 한다고 전날 했다가 저 지난번에 한번 부지런히 한다고 전날 했다가 그 금액이 아니라 뭐 금액이 다 잘못된 거예요. 뭔가 다른 거예요. 그래서 다시 그 전날 거 취소하고 다시 하고 그래서 더 복잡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예 한 번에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당일날 등기소 가서 금액 알려달라고 하고 그리고 정부 수입인지나 뭐 등기 수수료 이런 것도 다 은행에서 납부되니까 그렇게 한 번에 은행에서 이제 세 건, 국민채권하고 수입인지하고 등기 수수료 다 그냥 한 번에 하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 제출을 했고요. 그리고 만약에 매도인분이 그 대출이 있으시면은 말소하시잖아요. 그래서 말소하는 거하고 같이 진행을 해야 되고요. 보통 은행에서 많이 해주시는데 직접 뭐 법무사 비용, 법무사님한테 할 때는 한 4만 원 정도 뭐 추가를 하나 봐요. 4만 원, 5만 원. 그리고 이제 전세 세입자 이번에 들어오시는 분이 전세권 설정을 하신다고 하셔서 네, 그래서 이제 법무사님이 오셨는데 전세권 설정하는데 80만 원이더라고요. 근데 보통 전세는 그 확정 일자를 받으면 그게 효력이 있거든요. 굳이 전세권 설정을 할 필요가 없는데 이제 거기 그 뭐 좀 어른분께서 누군가가 이제 하시라고 하셨나 봐요. 그래서 아, 아까운 돈 80만 원을, 예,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물론 확실히 해두면 좋기는 한데 확정 일자를 받아놔도 그걸로 나중에 뭐 경매나 이런 걸 넘어갔을 때 효력이 있다는 거를, 예, 아시고 계시죠? 예, 대항력이 다 있으니까. 아무튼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자기가 지식, 그러니까 좀 많이 알아보고 지식이 좀 있으면 그런 돈들을 좀 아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이런 셀프 등기 같은 거 해본 지 뭐 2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저도 제 이름으로 제 집을 사본 지 19년부터 했으니까 2년밖에 안 됐는데 처음에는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고 다 끝나니까 막 4시 되고 밥도 못 먹고 <laughs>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막 많이 했는데 이제 좀 지나니까 그냥 네, 그렇게 오래는 걸리지 않더라고요. 네. 그러니까 뭐든지 다 이제 해보면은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경험이 쌓여서 전문가가 점점 돼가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무튼 그냥 딱 제 거 정도 할 수 있는 정도? 네, 그 정도 됐고 이제 돈 조금 아낄 수 있다. 이거 뭐 법무사 비용 한 싸게 하면 한 30만 원까지 30만 원까지 해주실 수는 있대요. 근데 그냥 저는 제가 그냥 하는 게 좋아서 제 건데 제가 그냥 하는 게 좋잖아요. 그냥 내 거 내가 해본다. 약간 이런 경험한다. 이런 마음으로 네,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거는 대전의 유성구에 있는 공시가격이 한 9,800만 원 정도 되는 아파트이고요. 저는 1억 8,500에 500만 원에 구입을 했고 전세는 1억 8천만 원이었어요. 근데 그게 제가 7월 말 정도에 했던 거라 지금 뭐 7, 8, 9, 10, 지금 10월 말쯤 됐으니까 한 3개월 정도 지났네요. 근데 3개월 동안에도 이제 조금 올랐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전세금도 조금 올라가지고 저는 그래서 좀 전세를 좀 천천히 하고 싶었거든요. 이제 좀 제 돈이 최소화, 제일 적게 들게 하고 싶어서. 근데 그냥 부동산 사장님이 그냥 불안하니까 그냥 빨리빨리 진행하자고 해서 그 계약서 쓰고 바로 전세 계약을 또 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뭐 전세가 2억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저는 1억 8,500만 원, 그리고 <clears throat> 1억 8,500만 원의 매매가였고 전세가는 1억 8천만 원이니까 제 돈은 500만 원 들었어요. 근데 그 중개 수수료 100만 원 드렸고 오늘 그 취등록세가 한 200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한 300만 원 정도 들었고, 그리고 여기는 올수리를 했어요. 그 인테리어 비용이 한 1,000만 원 정도 나갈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제 돈은 한 1,800만 원, 500만 원에다가 200, 100 해서 800에다가 인테리어 1,000만 원에서 1,800만 원 정도 제 돈은 들어갔습니다. 제가 이제 자세한 정산은 이따가 집에 가서 할 수 있으면 하고, 제가 오늘 또 이것저것 볼 일이 많아가지고 이제 김장 시즌이라 김장 뭐 배추김치 뭐 절인 거 예약하라고 하셔가지고 거기 빨리 갔다가 좀 할 일이 많아서 아무튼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 자, 모두들 화이팅! 안녕!